지구의 역사를 담고 있는 화석연료는 인류 문명을 발전시켰는데요.
화석연료는 지속 가능하지 않거든요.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지 화석연료를 대체할 수 있는 대체 에너지원을 갖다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사실 따져보면 태양광 에너지밖에 없는 겁니다.
머지않아 고갈될 화석연료를 대체하고 환경오염도 발생되지 않는 에너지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제 보시면 저기 우리 저희가 개발한 티아이오투 nanotube 전극을
인류가 마주한 질문의 답을 태양광에서 찾은 연구자. 빛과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 광촉매의 효율을 높이고 유용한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 도전하는 과학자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며칠간의 흐린 날이 걷히고 다시 맑아진 하늘. 한 대학교 연구팀도 오늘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만난 곳이 창문 앞이네요.
네, 해 떴는데요. 빨리 가보자. 가자.
해가 뜨니 연구원들의 발걸음이 바빠집니다.
수야, 선 개수 맞지?
어, 다섯 개 딱 맞아. 어, 빠르게 하자.
한창 실험 준비 중에 야속하게 해가 사라져버렸습니다. 바쁜 것도 잠시 다시 하늘을 올려다보며 해가 나오길 기다리는데요.
아, 이제 나 나올라 그런다 이제.
예, 예, 예.
해가 <laughs> 어, 일단 한번 시작해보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예. 어, 어.
태양과의 밀고 당기기 끝에 본격적인 실험이 시작됩니다. 오염된 물을 붓고 나니 장비가 작동되는데요. 이건 무슨 실험일까요?
태양빛을 받으면서 금속판 위에다가 닿는 순간 이제 이거 표면이 활성화가 됩니다. 활성화가 돼가지고 이제 처리를 하는 연구를 갖다 우리가 하고 있는 거죠.
오늘의 주인공, 태양에너지로 환경정화를 연구하는 과학자 최원용 박사입니다. 연구팀이 이야기한 대로 실험을 지켜보기로 한 제작진. 정말 시간이 지날수록 물 색깔이 옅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몇 시간 뒤 확연하게 맑아진 물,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태양광 자체는 공짜니까 이제 환경에 널려 있는 에너지를 갖다가 우리가 그냥 비용 없이 이용을 해서 환경 정화를 하는 거거든요.
물을 정화시킬 수 있었던 건 바로 태양광 때문이었는데요. 사실 태양에너지는 풍력, 수력 등 많은 대체 에너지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시스템엔 태양전지 패널이 사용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광전기화학 시스템이 돼가지고요. 그 전극에다가 전압을 약간 걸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 전압을 걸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태양전지를 갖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태양에너지는 태양전지 패널과 전극에 각각 흡수되는데요. 태양전지에서 생산된 전기가 전극으로 흘러들어가면 전극은 오염물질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오염물질은 관을 타고 반응기 내부를 순환하며 분해되는데, 이때 금속판 전극에 코팅된 광촉매가 바로 기술의 핵심인데요.
금속판 위에다가 광촉매를 갖다 코팅을 해서 지금 이제, 이제 햇빛이 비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비치고 있으면 이제 여기 어, 표면에 닿는 순간 이제 이거 표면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 염료 같은 거를 갖다가 이제 계속 이제 분해를 시키는 거죠.
아, 그럼 교수님 여기는 광촉매 어떤 물질을 코팅하신 거예요?
네. 저희가 개발한 티아이오투 nanotube 전극을 갖다가 지금 저거 많이 만든 거거든요. 스테인레스 판이 보이시죠? 그 티아이오투 그 nanotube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광촉매 물질 이산화티타늄의 효율을 높여 만든 새로운 광촉매가 포함된 장치입니다. 광촉매는 빛에너지를 받으면 강력한 화학 반응을 일으키며 물질을 분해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렇기에 주로 오염물질을 제거하기 위한 환경 공정에 이용됩니다.
이 광촉매가 빛에너지를 갖다가 화학에너지로 바꾸는 데 있어서의 하나의 그 매개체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뭔가를 하려 그러면 하여튼 광촉매 소재가 필요한 거죠.
하지만 효율이 좋고 수명이 길며 경제성까지 만족하는 촉매 개발이 관건이었는데요. 최원용 박사 연구팀은 그동안 다양한 소재와 폭넓은 아이디어로 좋은 품질의 광촉매를 개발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실험실에서는 수많은 결과물이 탄생했는데요.
여러 가지 표면 개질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뭐 도핑도 뭐 연구해보고 뭐 뭐 여러 가지 염료도 갖다 붙이는 시스템도 연구해보고 tungsten oxide나 이제 다른 소재 iron oxide 같은 산화철, 산화텅스텐, 산화철 뭐 이제 이런 시스템을 갖다 지금 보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carbon nitride 계열의 어, carbon based 광촉매 이런 연구를 갖다 많이 하고 있죠.
우리가 흔히 접하는 생활가전에도 광촉매를 접목할 수 있는데요. 공기청정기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공기청정기를 분해해가지고 나온 필터들이 이제 이거, 이게 다거든요, 사실은.
먼지를 걸러주는 필터 속에 광촉매가 적용될 수 있다는데요.
이런 공기청정기 같은 것들이 이게 사실은 대부분 이제 그 미세 입자나 그 분진 같은 거를 제거하고 또 여러 가지 냄새 나는 걸 이제 제거하는 기능을 하는데, 여기에 이게 광촉매 같은 게 아주 쉽게 적용이 될 수 있어요. 이제 한번 보시면은 가령 뭐 이게 막 만약 광촉매 필터다. 그러면 이제 광촉매 필터를 그 층을 하나 더, 더 추가로 여기다 끼워 넣는 거죠. 그래놓고 여기다가 이제 유브이 엘이디라든지 이런 이제 유브이 광원 같은 것들을 갖다가 옆에다가 비춰주게 되면은 깨끗한 공기가 이제 필터를 투과해서 이제 다시 배출이 되게 되는 이제 그런 기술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어, 비교적 쉽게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 박사팀은 광촉매 기술을 응용해 실제 공기청정기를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광촉매의 효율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하고 있는데요. 광범위한 일상생활에 적용되려면 실내광이나 일반 전등에서도 활성화되는 고효율 촉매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할로겐 램프에서 나오는 빛이 이제 광촉매 표면으로 이제 빛을 비춰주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제 우리가 보통 자외선을 쓰게 되면은 상당히 좀 활성이 크고, 가시광을 쓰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제 활성이 좀 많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자외선 촉매와 같이 비슷한 효능을 내는 가시광 촉매를 개발하는 게 또 상당히 중요한 그 주제입니다. 요, 여기에 지금 있는 것들이 저희가 지금 실험실에서 개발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공기정화용 그 촉매들입니다. 그래서 산화텅스텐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만든 사각형 모양으로 다 코팅된 가시광 촉매들입니다.
저기 안에 오염물질은 뭐예요?
음. 아, 이 안에는 저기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들어있습니다.
새집증후군 등을 유발하는 아세트알데하이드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정한 발암물질 중 하나입니다.
새집 증후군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물질 중에 대표적인 이제 실내 공기 오염 물질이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 우리가 이제 분해하는 실험을 갖다가 이 광촉매를 갖다 이용해서 분해하는 실험을 갖다 수행하고 있는 것이죠.
실내 공기와 비슷한 조건을 만들어준 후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용기에 주입하고 빛을 쏘여준 결과 오염물질은 가시광 광촉매와 반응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수치가 낮아지는 결과를 나타냈는데요.
벽지에다가 이런 산화 텅스텐 같은 물질을 갖다 우리가 쫙 코팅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그냥 그 형광등이나 한번 창가에 들어오는 그 태양빛을 갖다 받아서 새집 증후군 물질인 포름알데하이드 물질 같은 것들을 갖다가 특별히 다른 자외선 램프 없이 그냥 실내광만을 이용을 해서도 우리가 어, 분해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갖다 개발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의 이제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다음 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집을 나서는 최원용 박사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최근 그에겐 습관 하나가 생겼습니다.
교수님, 어, 아침마다 이렇게 걸어서 출근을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요즘은 뭐 가능하면 걸으려고 그래요. 요즘은 이제 건강 관리도 좀 있고, 그러니까 이제 가능한 짧은 거리는 이제 걸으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걸으며 생활운동을 실천하고 있다는 최원용 박사.
저기 보이는 그 계단 보이시죠? 저게 그 칠, 팔 계단이라고요. 계단이 일흔여덟 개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흔히 칠, 팔 계단이라고 부르는데, 포항공대 사람들한테는 이제 아주 유명한 계단입니다. 그래서 저거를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으면 기본 체력이 되는 거예요. <laughs> 자기 건강을 갖다 체크할 수 있는 좋은 인디케이터입니다.
비록 사소한 목표일지라도 최원용 박사가 잊지 않는 것이 있는데요. 내일의 큰 결실은 오늘의 꾸준함이 모여 만들어낸 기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집에, 제가 집에서 사무실까지 걸어가면은 한 이천 보가 조금 넘어요. 하루 왕복하면 사천 보, 한 번 더 왕복하면은 뭐, 뭐 팔천 보 이렇게 되니까 가능하면 한 육천 보 정도는 채우려고 이제 노력을 하죠. 그래서 요새 휴대폰에다가 만보기가 있으니까 휴대폰 보면서 이천백, 이천백이십구.
특히 지속 가능한 발전을 꿈꾸는 과학자로서 걷는 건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데요.
이제 환경 문제를 갖다 해결하기 위해서는 과학기술이 이제 발전하는 것이 틀림없이 좋은 강력한 그 도구가 되긴 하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저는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가까운 거리 걸어 다니고 뭐 엘리베이터 가능하면 이용 안 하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굉장히 사소한 일이지만은 모든 사람이 다 이런 식으로 행동하기 시작하면 사실은 전체 지구적으로 보면 상당히 큰 효과를 갖다 줄 수 있거든요.
연구도 시작은 길조차 없던 미지의 세계였지만 단 한 가지, 태양만큼 뜨거운 열정이 마음속에 빛나고 있었습니다.
남들이 좀 안 하는 새로운 걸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환경이라는 환경 연구, 특히 이제 화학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이제 환경 연구를 할 수 있는 이제 환경화학이라는 분야가 좀 눈에 띄었어요. 아, 이거 좀 신선해 보이고 많은 사람이 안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아, 이, 이 분야를 갖다 내가 공부하면은 상당히 기여를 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아, 막연히 들었어요.
최원용 박사를 움직이게 하는 힘은 사명감, 그리고 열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덧 반평생을 걸어온 환경화학자의 길. 과학사에 크고 작은 발자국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상 받은 것들, 제일 큰 상 받은 것들 여기 세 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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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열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그 젊은 과학자 상 받은 거하고 한국공학상 받은 거하고 그리고 과학기술한림원에서 주는 학술상 받은 거하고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좀 이렇게. 제가 교수 생활을 한 삼십삼 년 정도 하는데 지금 이제 딱 거의, 거의 이십, 이십, 이십삼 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삼분의 이가 지난 거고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남았다고 볼 수가 있네요. 남긴, 남겨진 기간이 이제 한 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막판에 좀 스피드를 내서 사람들의 삶에 좀 뭔가 좀 도움을 줬다라는 이런 뚜렷한 족적이 남, 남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던 중 최근 이 년은 그의 꿈에 한 발 더 가까워진 해입니다.
전 세계 연구자 중에서 논문을 발표해가지고 피인용이 가장 많이 되는 논문을 가진 사람들을 골라가지고 이제 Highly Cited Research라는 일종의 이제 명예 타이틀을 갖다 붙여줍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 년 연속 논문 인용률이 높은 전 세계 상위 일 퍼센트 과학자로 선정된 건데요. 최원용 박사의 연구 성과는 관련 분야 과학자들의 연구 기반이 됐습니다.
전 세계 상위 일 퍼센트. 손꼽히는 과학자로 선정됐지만 그는 지금도 연구실이 가장 편하다는데요. 그 때문인지 지난해부터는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며 더더욱 바쁜 하루를 보낸다는 최원용 박사입니다.
이게, 이게 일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아무리 바빠도 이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저한테 assign된 일이 있는지 없는지를 갖다 체크를 하고, 이제 이 저널에 논문이 투고가 되고 들어오면은 제일 먼저 이제 저한테 이제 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이 논문을 보고 어, 이 논문의 내용이 저널 스코프에 맞는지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제가 처음에 판단을 하게 됩니다.
아, 이거 그럼 무슨 논문이에요, 교수님?
American Chemical Society라고 이제 미국 화학회, 미국 화학회에서 발행하는 학술지고요. 올해 새로 생긴 에이씨에스 이에스엔티 Engineering이라는 학술지를 제가 책임 맡고 있습니다. 편집장이 기본적으로 봉사하는 자리입니다. 학계에 봉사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가능하면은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기회를 주고 싶어 하고, 또 반대로 또 이 발표돼서는 안 되는 논문을 발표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일종의 그러니까 축구로 비교하면 골키퍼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검증이 안 되고 설익은 논문들을 발표하게 하는 거를 막는 게 편집장의 가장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예요. 그런 게 이제 굉장히 많은 신경을 갖다 쓰게 되는 겁니다.
최 박사팀은 기존의 연구 결과에 만족하지 않고 한 발 더 앞서 나아간 차별화된 결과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비스페놀 A라고 이제 환경 호르몬으로 많이 테스트하는 물질이 있거든요. 광전기 촉매를 하나 개발을 한 걸 갖다 이용을 해서 어, 비스페놀 A를 갖다가 분해시키면서 수행을 하고자 합니다. 뒷면에서, 전극 뒷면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실험 도중에 반응기를 들여다보는 연구진. 자세히 보니 액체에서 작은 공기방울이 발생한 모습인데요.
여기에 기포 같은 것도 나오는데 저거는 뭐예요?
아, 기포 나오는 건 이제 수소가 나오는 걸 보여주고요. 그래서 오염물질이 분해되면서 수소가 동시에 이제 생성되는 실험을 갖다 지금 측정하는 게 이 실험의 주된 목적입니다.
오염물질을 분해하는 동시에 유용한 물질까지 얻을 수 있는 일석이조 기술이 연구팀의 자랑입니다.
환경 쪽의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연구하는 사람이니까 저는 이제 환경정화 시스템을 갖다 쭉 연구를 해왔는데, 이제 이제 아무래도 옆에서 이제 뭐 에너지, 물분해 수소를 만들고 뭐 에너지 씨오투를 전환하고 이제 이런, 이런 연구를 보니까 어, 저거 두 개 같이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왜 많이 사람들이 많이 안 하지? 라는 단순한 이제 호기심이 들게 됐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다 좀 찾아보자라고 이제 찾게 된 거죠.
석탄 사회를 이을 대안으로 수소 사회가 주목을 받고 있지만 현재 공업수소 생산 방식에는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수소를 생산하되 이산화탄소를 전혀 발생시키지 않고 수소를 생산해야 되는데, 화석연료를 개질을 해가지고 우리가 수소를 생산하는 한은 이산화탄소를 발생하는 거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을 태양광을 이용해서 분해를 시키면은 이산화탄소가 없이 깨끗한 수소를 갖다 우리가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물로부터 수소를 얻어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물에서 만들어진 수소를 태워서 연료로 사용하고 나면 수소는 다시 물만 배출하기 때문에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발생하지 않는 그린 에너지의 선순환 체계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지금 촉, 촉매 녹여, 녹여놓은 거 지금 이거야?
그 밖에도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더 이상 증가시키지 않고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기술이 현재 학계의 키워드인데요.
저 노란색 물질은 뭔가요?
아, 저 노란색이 바로 광합성 촉매예요. 그 촉매에다가 이제 빛을 쪼여주면서 이산화탄소를 다른 탄소화합물, 고부가가치 탄소화합물로 바꾸는 거죠. 씨오투는 상당히 안정하고 이제 에너지 레벨이 낮은 물질인데, 이걸 갖다가 우리가 태양광을 이용해서 이렇게 에너지 함량이 높은 메탄올이라든지 메탄이라든지 뭐 개미산이라든지 이런 물질들을 만들게 되면은 그게 이제 상당히 유용한 케미컬이 되는 거죠.
이산화탄소는 단단하게 결합한 분자이기에 다른 물질로 바꾸는 방법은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데요. 지구의 골칫덩이, 이산화탄소를 주재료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은 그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하는 작업은 어떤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식물이 광합성하는 작용과 같이 어 우리가 상당히 그 유사한 효과를 갖다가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갖다 인공광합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광합성은 녹색 식물 등이 빛 에너지로 대기 중 이산화탄소와 물로부터 유기물을 합성하는 작용입니다. 인공광합성은 바로 이 식물의 광합성을 모방해 만든 기술인데요. 연구팀은 광촉매와 빛의 상호작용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고부가가치 물질로 전환하는 기술을 연구합니다.
두 개의 샘플을 보시면요, 요게 이제 씨오투를 녹인 그 광촉매 그 샘플인데요. 요 오른쪽에 있는 샘플은 이제 반응을 하기 전이고, 요 왼쪽에 있는 샘플은 저희가 이제 빛을 쬐가지고 반응을 시킨 샘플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저희가 이제 여기 headspace 가스를 갖다가 샘플을 해가지고 일산화탄소가 얼마나 나왔는지를 갖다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산화탄소가 일산화탄소로 얼마나 전환됐는지 알 수 있는 분석 장비입니다. 일산화탄소는 그 자체로는 독성을 가진 기체지만 수소가스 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연료로 쓰일 수 있기에 고부가가치 물질인데요.
우리가 인공광합성을 이용해서 대기 중에 있는 씨오투를 이용해서 뭔가 새로운 화학물질이나 연료를 만들고, 이게 다시 사-, 사용이 된 다음에 대기 중에 다시 씨오투로 돌아가게 만들면은 이게 씨오투가 계속 순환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계속 에너지를 갖다 태양 에너지를 이용해서 써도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계속 증가하지가 않는 거죠. 자, 이렇게 이런 탄소 중립 기술을 갖다가 확립하기 위해서는 인공광합성 기술이 아주 핵심적인 요소 역할을 하는 것이죠.
고요한 강변의 정취가 묻어나는 주말의 오후. 최원용 박사는 오늘 이곳으로 산책을 나왔는데요. 이번엔 오랜만에 아빠를 만나러 온 딸과 함께입니다.
응? 생화?
평소에 자주 얼굴을 보지 못해서 늘 그리웠던 가족 간의 정을 나누는데요.
그것도 있고 이제 길로도 상세하게 적혀 있고.
어. 아, 너 이제 이, 이번 학기면 졸업이잖아, 이준아.
그렇지.
어?
응.
이 대학원 진학해서 박사 공부 같은 거 할래?
고민을 해봐야 돼.
어. 우리, 우리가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여기 물이 깨끗한 것 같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여기 항상 이렇게 안 깨끗했거든? 근데 요새는, 요새는 환경하는 사람들이 잘 알아봐. 그래서 <laughs> 물이 깨끗해. 물, 물 깨끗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햇빛 받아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도 많이 있어. 그런, 그런 메커니즘이 많이 있거든. 아빠가 그 빛을 이용해서 환경 정화하는 거 연구하는 사람이잖아. 어. 이게 다 이게 자연에서 일어나는 그 원리하고 다 통해 있어. 그래서 이런 강물이나 호수물에서 일어나는 어떤 이제 태양광을 받아가지고 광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여러 가지 수질오염 물질도 자정, 자정작용이 되거든. 이제 그런, 그런 원리가 이제 여기 그 아빠 연구하는 거하고 다 연관이 돼 있어.
최원용 박사에게 자연이 언제나 위대한 배움의 터전이듯이 딸은 그런 아빠의 세상을 보고 배우며 자연스럽게 과학을 꿈꾸게 됐습니다.
이제 뭐 조금만 견디면 이제 한번 이제 졸업할 수 있으니까 잘해봐.
딸에게 깨끗한 거울이 되어주고 싶은 아빠입니다. 최원용 박사는 실제 자연현상에서 학문의 아이디어를 얻기도 했다는데요.
시료인데요. 제가 하나 보여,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게 애초에 똑같은 용, 용액을 갖다가 하나는 그냥, 어, 상온에 놔둔 액상으로 놔둔 거고, 요거는 이제 한번 얼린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얼음에서 일어나는 특이한 화학 반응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 뭔가 반응기를 얼리면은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음식이 상하지 않으려 그러면 냉장고에 얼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특이하게도 얼리면 화학 반응이 오히려 더 빨라져 가지고, 어, 이게 가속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상당히 이제 보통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과는 다른 현상이죠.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얼음은 완전한 고체라고 생각하지만 얼음과 얼음 결정 사이의 계면에는 영하의 온도에도 얼지 않는 물층이 존재합니다. 이 물층에 용질이 농축되면 화학 반응이 가속화되는데요. 연구팀은 요오드 물질을 연구하며 신비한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요오드 용액을 갖다가 영하 이십 도로 이제 얼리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얼렸을 때 이제 그 요오드의 산화 반응이 굉장히 빨라지는 걸 저희가 이제 실험실에서 관측을 하고 있거든요.
같은 조건의 샘플을 두 개 준비하는데요. 그리고 하나는 실온에 두고 다른 하나는 영하 이십 도의 온도에 꽁꽁 얼립니다. 그리고 약 이십 분 후, 과연 물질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샘플을 보시면은 아까 그 똑같은 샘플이거든요. 아까 근데 그냥 상온에 계속 놔뒀던 샘플하고 요거는 이제 얼린 샘플입니다. 이게 여기 두 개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색깔 차이가 이제 확연히 다른 걸 알 수 있죠. 이게 이제 색깔이 왜 다르냐면은 요오드 이온이 산화가 돼가지고 이제 색깔이 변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얼렸다가 꺼내니까 이제 산화가 되면서 색깔이 변한 걸 갖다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동안의 요오드 물질은 미생물의 작용에 의해서만 대기상으로 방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연구팀은 순전히 극지방의 얼음 반응에서도 요오드가 방출될 수 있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 실험 결과를 지구 생태계에 적용한다면 극지방의 빙하가 녹을 때 방출된 요오드가 결과적으로 기후변화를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실험실에서 발견한 현상들이 인류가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하는데 조그만 도움을 하나 줬다라는 것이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면은 제 업을 아주 성공적으로 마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환경에 화학을 더해 어두운 오염을 지우고 새로운 과학의 역사를 쓰는 최원용 박사. 살아가는 한 과학계에 공헌하는 마음과 이름 한 줄을 남기겠다는 뜨거운 심장. 그리고 식지 않은 열정의 에너지가 오늘도 태양처럼 끓어오릅니다.
음, <laughs> 감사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마르지 않는 무한한 열정으로 <laughs> 미래의 에너지샘을 만드는 과학자. 이거 아주 멋있는 표현이네요. <laughs> 뭐 저희 연구 결과가 어, 조금이라도 이제 인류 생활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은 어, 최원용이라는 과학자가 지구상에 사-, 살았다가 간 흔적이 남게 되니까, 어, 저로서는 상당히 영광이겠죠. 감사패가 또 하나 늘었네요. <laughs>